사실 지금 정청래 당대표가 된 지 두 달? 두 달 됐죠.
예.
예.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 되고 난 게 지금 백 일 좀 넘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 지금 대한민국은 완전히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어요.
음.
이 검찰개혁이라는 게 정말 그 누구도 하고 할 수 없었던 엄청난 숙원 사업이었는데 실제 이걸 해냈잖아요.
예.
그 해내는 과정 중에 그냥 해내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걸 저지하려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음.
그 저지하려고 하는 이 기득권의 이 저항이랄까? 이게 엄청나게 센 거거든요.
음.
그러면 그 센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내분을 일으키는 거예요. 서로 간에 안 맞는다.
음. 음흠.
그리고 너는 자기 정치한다. 대통령은 저 사람한테 왕따 당한다. 실질적으로 너는 벌써부터 무슨 뭐 레임덕 같은 거 걸리지 않았나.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뭔가 추진하려고 하는 개혁의 이 세력을 밟아버리려고 하는 게 사실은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전략이거든요.
예.
지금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 실질적으로 이게 과도기적인 형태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해요.
아. 음.
그리고 솔직히 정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순수하게 당만을 위해서 살겠습니까? 당연히 자기 정치를 위해서 하는 거죠. 정청래 당대표가 당연히 자기를 위해서 정치하는 거 맞아요. 근데 그걸 무조건 다 나쁘다고 할 게 아니라 자기 정치도 하면서 결국에는 정부 여당의 당대표로서 같이 힘을 써서 나가겠다고 하는 게 그분의 기본적인 생각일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나오는 불협화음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건데 그거를 막 과대평가하고 음.
음.
과장해가지고 엄청나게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하는 거, 그건 옳지 않다. 그냥 있는 그대로 보다가 좀 정리가 되면은 그때 다시 평가를 해도 늦지 않다.
음.
지금은 그 누구도 사실은 이 민주당이 하는 이 개혁에 대해서 싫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런 사람들의 지금 입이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끄러워 보이는 것일 수 있다. 저는 그걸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